뉴스를 더블하다 십이월 둘째 주 금요일 더블뉴스. 오늘 토픽은 겨울왕국 신드롬, 민식이법, 덕성 엠블럼 공모입니다. 전 세계에 Let It Go Let It Go 열풍을 불러일으킨 이 영화. 이천십사 년 겨울 디즈니의 신작으로 개봉해 천만이 넘는 관객을 기록하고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겨울왕국이 지난 십일월 겨울왕국 투로 새롭게 돌아왔습니다. 겨울왕국 투는 엘사와 안나가 숨겨진 과거의 비밀과 진실을 찾으러 모험을 떠나는 이야기를 그려낸 작품인데요. 가을을 배경으로 한 붉은빛 아렌델 왕국의 환상적인 색감과 그림, 엘사의 힘의 기원, 그리고 Let It Go를 잇는 또 다른 오에스티까지 모든 것이 더 다채로워졌습니다. 겨울왕국 투가 개봉한다는 소식이 들리자마자 세계 곳곳에선 다시 겨울왕국 신드롬이 시작됐는데요. 물론 한국도 예외는 아니었죠. 개봉 이틀 전 사전 예매로만 육십육만 관객을 넘어섰고 하루 전에는 무려 예매율 구십이 퍼센트를 돌파하며 애니메이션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냈습니다. 겨울왕국 캐릭터를 이용한 굿즈도 여럿 나왔는데요. 특히 영화관에서는 콤보 런칭과 같은 행사를 통해 음료 컵부터 팝콘 통, 램프 가습기까지 당장 구매하고 싶게 만드는 디자인으로 많은 고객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의류업계에서도 겨울왕국 캐릭터를 담은 신제품을 쏟아냈고 이외에도 여러 유통업계가 마케팅으로서 이를 활용하기도 했습니다. 십일월에 개봉했지만 지금도 여전히 엘사와 안나, 그리고 귀여운 올라프까지 겨울왕국의 신드롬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단지 애니메이션 하나로 어른과 아이의 공감대를 이끌어낸 이 영화, 겨울왕국의 인기는 바로 여기서 시작된 것 같습니다. 스쿨존, 여러분은 인식하고 계신가요? 어른에 비해 상대적으로 몸집이 작은 아이들이 운전자의 눈에 잘 띄지 않아 만들어진 어린이 보호구역인데요. 유치원이나 초등학교 주변에 설치한 구역으로 학교 정문에서 삼백 미터 이내의 통학로를 말합니다. 지난 구월, 아이들의 안전을 보호하기 위해 만든 이 구역에서 아홉 살의 어린 아이가 숨진 사건이 발생했는데요. 부모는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어린이 보호구역 내 교통사고로 피해자가 사망할 경우 가중처벌할 수 있는 내용의 이른바 민식이법을 통과시켜달라는 청원 글을 올렸고 이에 삼십만 명 이상의 국민들이 동의했습니다. 민식이법은 도로교통법 개정안으로 어린이 보호구역에 신호등과 과속단속 카메라 설치를 의무화하는 내용을 담은 법인데요. 그간 행정안전위원회 법안소위 개회가 미뤄지면서 이 법안 역시 관심에서 멀어졌지만 지난 십일월 십구일 문재인 대통령의 국민과의 대화에서 아이의 부모가 첫 질문자로 나서면서 법의 개정 여론이 다시 일어났습니다.
아이들의 이름으로 법안을 만들었습니다만 단 하나의 법도 통과하지 못한 채 국회에 계류 중입니다.
스쿨존에선 아이가 차량에 치여 사망하는 일이 없어야 하고, 놀이공원 주차장에서 차량이 미끄러져 사망하는 아이가 없어야 하고, 아이가 다치면 빠른 안전조치를 취하는 것이 당연한 사회, 아이가 타는 모든 통학 차량, 등하원 차량을 안전한 어린이 통학버스이길 바랍니다. 대통령님이 공약하셨습니다. 어린이가 안전한 나라 이천십구 년 내에 꼭 이뤄지길 약속 부탁드립니다.
왜 한국은 돌이키지 못할 사건이 발생한 후에야 법을 개정하려고만 하는 걸까요? 또 왜 여론이 형성되어야만 사안에 관심을 가지는 걸까요? 먼저 손 내밀고 국민에게 현행법을 확실히 인지할 수 있게 한다면 더 행복한 나라, 살기 좋은 국가가 될 텐데 말이죠. 덕성인이라면 내년이 특별한 해라는 거 알고 계시겠죠? 다가올 이천이십 년 바로 덕성창학 백 주년을 맞이하는 해인데요. 이에 덕성학원에서 앞으로 있을 공식 행사에 사용될 엠블럼 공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공모전은 특별히 교직원을 포함해 조교와 학생 등 덕성여대 전 구성원을 대상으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덕성의 이미지와 창학 백 주년의 의미를 담은 엠블럼을 제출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응모 일정. 다음 주 화요일에 응모가 마감되면 십이월 십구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약 구 일간의 심사 기간을 거치고 십이월 삼십일 월요일에 최종 결과가 발표됩니다. 당선된 엠블럼 사용 권한은 법적으로 학교법인 덕성학원에 귀속되고 위원회의 모든 행사와 공식 서류에 사용될 예정이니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고해주세요. 덕우들과 더불어 사는 방송, 여러분의 무료한 일상에 더블뉴스가 찾아갑니다. 여러분, 더블뉴스 삼 회 어떠셨나요? 꾸준히 나아가는 운현방송국, 아직도 구독과 팔로우를 안 하셨다면 영상이 끝나자마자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 WBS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릴게요. 다가올 크리스마스와 새해도 즐겁게 보내시고 우리는 내년 이천이십 년에 다시 만나요. 안녕!